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지막 고린도후서 13장 가지고 나의 신앙을 스스로 확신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까지 이 고린도후서를 마치고 다음 주 월요일서부터는 우리가 전도서로 함께 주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전도서도 참 귀한 말씀이지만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이 고린도후서 마지막 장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데요. 이 사도 바울이 원하는 것처럼 또 우리에게 정말 간절히 요청했던 것처럼 내 신앙을 스스로 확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며 함께 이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13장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마지막 권고와 그리고 이 거짓 교사들에 따르는 자들에 대한 경고, 그리고 마지막 축복의 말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경고하지만 또한 사랑으로 당부하죠. 내가 교회를 세 번째 방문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면서 그때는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에게 더 이상 관용을 베풀지 않고 단호하게 조치하겠다라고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이는 바울이 사도적 권위에 대한 의심을 가진 사람들, 또 교회를 혼란하게 만드는 사람들을 바로잡아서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들려는 주님의 뜻, 그리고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고의 목적은 교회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회개하고 바른 믿음에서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죠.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신다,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 믿음을 가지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우리도 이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 부활의 하나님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듯이 우리에게도 함께 있다라고, 그러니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핵심 구절이죠. 5절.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렇게 권면해요. 이것은 자기를 점검하라 그런 의미를 넘어서 너의 신앙이 진짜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너의 심령 가운데 있느냐? 네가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라는 그런 정말 이 바울의 간곡한 요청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기 시험하다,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 단어는 헬라어로 금을 정제할 때 불순물을 제거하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러니 너희의 신앙이 정말 순수한지 철저하게 점검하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종교적 행위를 가지고 만족하지 말아라. 너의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느냐, 성령이 너에게 역사하느냐, 이것을 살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나는 약한 것이 부끄럽지 않다. 오히려 내가 약해짐으로 너희들이 강해지는 것을 기뻐하고 온전히 되는 것을 나는 간절히 원한다. 왜? 이 교회의 아픔을 가지고 바울이 정말 약한 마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그들이 징계를 받기 전에 스스로 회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신앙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마지막 권면을 하고 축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13장 13절은 우리가 예배에서 자주 듣는 축도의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그런 축도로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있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바울이 신앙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그랬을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 내가 예수 믿는다라는 그런 어떤 외적인 모습으로 정말 주님에 대한 마음, 주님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바울은 그런 고민과 그런 결단을 가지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라는 그런 믿음의 요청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13장의 마지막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내 믿음이 진짜 있는 것인가, 내 안에 공동체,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 부활 신앙이 있는 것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믿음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이 고린도후서 13장을 마치면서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마음을 시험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요. 내가 내 마음을 확증한다는 것이 쉽지 않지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금을 정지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순한 감정들을 다 씻어버리고 오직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동행을 바라보는 성령의 인도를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깨끗하게 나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믿음으로 하나 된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